자, 이 식을 x 기준으로 한번 내림차순 적어 볼게요. 2x제곱에 그 다음에 더하기 마이너스 3y 마이너스 3. 이게 두 1차식 곱으로 인수분해가 돼요 라는 게 어떤 형태로 되길 바라느냐 하면 2가 있으니까 한쪽은 2가 들어갈 거고 2x에 마이너스의 세모 y에 더하기에 역삼 x 빼기 동글 y에 빼기 네모, 요소 통일을 위해서 뺄셈으로 이런 형태가 되길 바란다 이거잖아. 요래 되길 바래요. 그럼 요렇게 된다라면 됐다 칩시다. 그러면 여기에서 왜 이렇게 바꿔 생각하느냐면 x가 뭔데 라고 하면 여기에서 x는 2분의 세모의 y 빼기 2분의 역삼 이런 형태이거나 또는 동글 y 더하기에 네모라는 형태로 x의 근을 x만 변수처럼 생각하면 x가 요런 형태의 근을 가진다라고 봐도 똑같은 말인 거잖아. 여기까지는 이해되겠습니까? 그러면 x를 근을 구했더니 요런 형태가 되길 바래요인데 우리는 여기 미지수가 a가 있는 바람에 뭐 정리가 잘 안 돼. 그래서 여기에서 바로 근의 공식으로 한번 표현을 해보자는 소리야. 그럼 x 근의 공식 써보면 2a분의 마이너스에 b 다시 하면 3y 더하기 3 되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 3y 더하기 3의 제곱 빼기 4ac니까 8ay 제곱에 더하기 y 더하기 1. 자, 이런 형태입니다. 자, 다시 한번 질문. X는 이런 형태가 되려 그러면 요 적은 근의 공식에서 뭐가 어떻게 되면 얘랑 얘랑 비슷해질까? 뭐가 필요할까요?
는 0.
는 0은 당연히 는 0이 왜 필요해? x 눈이라고 적어놨는데.
아,
요거는 정리를 하게 되면 잘은 모르지만 4a분의 3y, 4a분의 3 해서 이 형태랑 비슷하죠? 문제가 없잖아. 뭐가 문제가 되지? 루트 이 부분이 루트가 안 없어지면 이렇다라고 말을 할 수 있겠냐고. 안 되잖아. 그럼 여기서 필요한 게 뭘까? 얘 루트가 없어져야 되려면 이 파란색 부분이 뭐가 돼야 돼?
완전 제곱.
완전 제곱식이 돼야 되죠. 그러면 엄밀하게 따지면 얘가 y의 2차식이거든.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되려 그러면 요 부분에 뭐가 성립하면 되겠다?
요 부분에서 판별식 d가 0이 되면 완전 제곱이라고 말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까지는 이해되겠습니까? 그래서 요 부분을 다시 적어서 d가 0이 되는 걸 한번 찾아보자고. 요거 정리합니다. 전개하면 9y 제곱에 18의 y에 더하기 9 마이너스 8a의 y제곱에 마이너스의 8y에 마이너스의 8 정리해보면 9 마이너스 8a의 y의 제곱 더하기 10y의 더하기 1. 딱 봐도 25 되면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맞죠? 이거는 뭐 쉬운 형태니까 여기서 판별식 d가 0이 돼야 돼요 해가지고 여기서 4분의 d는 5의 제곱에 마이너스의 9 마이너스의 8a가 0이 돼야 돼요 이렇게 생각해도 괜찮고, 여기가 10y고 1이니까 요거 완전 제곱 되려면 25밖에 없겠죠. 그렇게 그냥 바로 생각해도 괜찮을 것 같고, 9 마이너스 8a는 25예요 해도 될 것 같고, 같은 말이죠. 정리해보면 a는 2가 될 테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네요. 얘가 답입니다.